어떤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 어떤 마음으로 널 전할 수 있을까? I looked at you and said 나를 봐봐, I'm my crazy. 조금 더 망설이지 마. Alright, I don't want a best friend. 너도 나와 같은 맘.
이거 얼마 전에 저 대학원 동기가 뉴욕에 놀러 오면서 선물로 주고 간 건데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일주일 만에 이렇게 썼어요. 이게 세 스쿱씩 써도 된다고 해서 계속 세 스쿱씩 썼는데 너무 헤프게 쓰는 것 같아서 오늘은 한 스쿱 정도만 쓸게요. 일단 하고 나서 피부가 너무 부드러워지는 거예요. 그냥 뭔가 오일리한 그런 느낌 아니고 진짜 피부에 약간 수분이 꽉 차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지금 완전 중독됐어요. 동기가 한국 가서 바로 택배로 하나 더 보내주기로 했어요. 그럼 저는 반신욕을 즐기고 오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스테이크 먹을 거라서 점심은 간단하게 롤을 샀어요. 여러분, 저는 오늘 사촌동생이랑 같이 스테이크 먹으러 가요. 사촌동생이 뉴욕에 여행 와가지고 울프강 스테이크를 먹으러 갑니다.
Yeah, yeah. So that was the
아니, 날씨가 오늘 왜 이렇게 좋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안 더워.
유튜버?
저는 퇴근하고 오늘 뉴욕의 그 에스쁘아 마케팅팀 분들이 오셨다고 하셔가지고 같이 저녁 먹기로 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 너무 덥다, 진짜.
오늘 점심으로 장어덮밥 먹어요. 지금 밥 먹고 뭐 하러 왔냐면 제가 이제 최근에 시작하게 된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뉴욕의 브루클린 지역 쪽에 한국 문화 이벤트를 열려고 해요. 테마는 아무래도 한국 문화다 보니까 케이팝, 댄스, 뭐 그냥 아마추어 공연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competition이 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지금 조금 더 논의를 해봐야 되고, 가장 코어 테마는 K-뷰티, K-food, 그리고 K-팝이에요. 그런 테마로 이제 관련된 vendor들을 모아서 하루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 어쨌든 되게 재밌는 프로젝트를 하게 돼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벤트가 열릴 venue를 지금 보러 왔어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뭐 이 현지에서 마켓 테스트를 좀 해보고 싶으시다거나 이런 작은 이벤트에 vendor로 참여하고 싶으신 뭐 K-뷰티 브랜드나 아니면 K-food 브랜드, 그리고 또 뭐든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분위기가 이제 K-팝, K-food, K-뷰티니까 그 카테고리에 어울릴 만한 어떤 제품이 있으시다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저랑 같이 좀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근데 여러분 진짜 재밌겠죠? 뭔가 여기 뉴욕에 와서 제가 한국이랑 계속 이렇게 관련된 프로젝트들을 하게 되면서 좀, 네, 진짜 재밌게 욕심을 갖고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쪽에 이제 한국 문화도 좀 들여와가지고 이런 이벤트도 열고 뉴욕 아니면 북미에 진출하고 싶은 한국 브랜드들, 회사들한테 좀 여기에 기회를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관련해서 좀 확장성을 고려하면서 프로젝트를 좀 짜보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런 재밌는 이벤트 프로젝트 외에도 제가 주로 하고 있는 일이 한국 포함 이제 해외의 스타트업들, 기업들이 미국에 들어오려고 할 때 여기 뉴욕 지역에서 일단 마켓 테스트를 해봐야 되잖아요. 그걸 저희가 도와드리는 일을 주로 하고 있는 건데, 이번에 이 이벤트는 어쨌든 제가 한국 문화 관련된 이벤트를 하면서 한국 스타트업들한테도 조금 도움이 되도록, 아니면 한국 스타트업이 아니더라도 이제 북미 진출이 처음인 그런 업체들이 있다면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짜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 venue를 보러 왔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앉아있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지금은 이쪽이 잔디밭인데 아마 이 잔디밭 쪽에 스테이지를 설치를 해서 이제 케이팝 댄스 공연 같은 거를 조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 길을 따라서 뭐 음식, 뷰티 브랜드 이런 부스들을 여기에 설치를 해가지고 여기서 이벤트를 좀 열 예정입니다. 여기가 유동인구가 되게 많아요. 지금 평일 점심인데도 사람이 많잖아요. 주말에는 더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업의 입장에서는 제품 테스트하기에 굉장히 좋은 환경입니다. 너무 예쁘죠, 여기? This is NAYUNKO calling from. Sure, sure. Thank you. Then, um, mm, sure. So I'm, yes, to help innovative like startups. Yes. Yes, with their like air.
오늘은 날씨가 흐리군요.
Four, three.
여러분, 저는 지금 밥 먹고 편집하러 아파트 라운지로 나갑니다. 저기 밖에 나가서 앉을까 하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여기 안에 앉아있어요. 제가 요즘 회사에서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얘기를 좀 더 해보자면 제가 이제 통역대학원 졸업하면서 프리랜서 통역사로 일을 하고 통역대학원 입시하면서 유튜브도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꾸준히 하고 있고 영어 스터디 사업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뉴욕에 와서 제가 일하고 있는 곳이 비즈니스 생태계 지원하고 그런 일을 하는 곳인데 근데 진짜 신기한 게 통역사로 일하면서 만났던 분들이 있잖아요. 그 분들을 지금 여기 회사 소속으로 어떤 행사에 갈 때도 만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회사 소속으로 가벼운 meetup 자리에 나갔다가 언어, 문화 그런 교육 사업을 구상하고 계신 분을 만나게 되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재밌는 대화를 많이 나누면서 되게 비슷한 곳에 열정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랑 대화를 하니까 그런 것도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 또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이번 주에는 이렇게 뷰티 브랜드 에스쁘아 마케팅팀도 만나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회사에서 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통해서 뭔가 그 뷰티 브랜드랑 상호 협력 기회를 찾기도 하고 약간 제가 하는 모든 일들이 어떤 지점에서 다 연결되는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요즘 좀 바쁘고 정신없긴 하지만 그래도 되게 흥미롭고 좀 재미를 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그렇다고 막 좋은 일만 있고 다 설레고 기대되는 일만 있고 그런 건 아니지만 좀 이렇게 많은 일에 발을 담그고 있을수록 화나는 일도 있고 억울한 일도 있고 스트레스 받는 일도 당연히 너무 많고 엄청 걱정거리도 많아지고 그런 것 같기는 해요. 요즘 약간 그런 게 되게 최고치로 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그런 감정에 너무 휘둘리지 않으려고 엄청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좀 어떻게든 의식적으로 그래서 지금 내가 이런 상황에서 뭘 배우고 있는지 또 이제 앞으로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좀 그런 쪽으로 제 정신을 좀 돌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좀 이렇게 잡음이 생길수록 내 정신을 좀 발전적인 방향에 집중을 하려고 노력을 의식적으로 하고 있는 중인데 약간 <laughs> 생존 본능인 것 같아요. 어쨌든 잘 해내야 되고 살아야 되니까 그런 쪽으로 좀 정신을 돌리려고 요즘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인스타에서 잠깐 말을 했었는데 이번에 한국 출장 갔을 때 일본 구독자님을 만났어요. 길에서 우연히. 그리고 일본 출장을 이어서 제가 갔는데 정말 전광판에 한국 아이돌이 그냥 쫙 다 깔려있고 한국 아이돌 막 굿즈 팝업하고 있고, 근데 일본뿐만 아니라 미국 현지도 정말 한국에 관심이 많거든요. 저희 회사 직원분 따님이 한국에서 사고 싶은 화장품 리스트 막 이렇게 쓴 거를 제가 봤는데 진짜 구체적이더라고요. 근데 그만큼 한국에 대한 관심도 많고 한국 문화 소비에 대한 수요가 많은데 정작 진짜 한국 브랜드, 진짜 한국 문화에 접근하기에는 접근성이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미국 분들이 막, 아, 저 이거 한국 화장품 갖고 싶어요. 이거 되게 좋아, 좋다고 하더라고요. 하는데 저는 정말 생전 처음 본 브랜드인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르는 건데 한국 브랜드라고 마케팅한 브랜드들. 근데 뭐 그 대표가 정말 한국인인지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는 모르는 건데 아, 이거 한국 브랜드고 되게 좋은 제품이래 이렇게 알려지는 것들, 그런 것들이 되게 많고 뭔가 뭐 한국 드라마, 한국 케이팝 이런 컨텐츠 소비할 건 많은데 생각해보면 좀 일본은 애니메이션이나 음식이나 오래전부터 좀 문화 수출이 발달을 했고 중국은 인구 자체가 많으니까 워낙 확산력이 엄청 강력하잖아요. 근데 한국은 콘텐츠는 많은데 그리고 그, 그 콘텐츠가 되게 강력해서 미국 시장에서 큰 수요가 생겼는데 진짜 authentic한 한국 제품에 대한 접근성이 떨어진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쉬웠어요. <laughs> 좀 요즘 이 관련된 일들이 많아지면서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이번에 한국에서 친구 만나서 알게 된 게 이제 그 친구가 유학 중인 친구인데 친구 중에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서 제 영상을 보는 친구가 있대요. 제가 영어 자막이랑 한국어 자막을 둘 다 다니까. 여러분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원래는 제가 이제 씨씨로 영어 자막을 달다가 이제는 한국어랑 영어를 같이 자막을 그냥 embed하고 있어요. 제가 요즘 생각하는 게 저는 Korean American도 아니고 미국에 살고는 있지만 사실 미국 사람이라고 절대 할 수 없잖아요. 그냥 미국에서 저는 딱 보면은 아 그냥 동양인, 미국 동양인이다가 아니라 그냥 어, 나 한국인이다 약간 이런 느낌이니까 진짜 한국이 궁금한 분들한테 뭐 한국의 언어, 문화, 뭐 트렌드 이런 거에 관심 있는 사람들한테 진짜 뭔가 한국인의 시각에서 한국 정보를 좀 쉽게 재미있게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은 어떤 방향으로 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계정을 또 새로 열었어요. 인스타랑 틱톡을 시작을 했는데 궁금하시면 한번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외국분들이 아니시더라도 한국 우리 구독자들도 제가 무슨 얘기 하는지 궁금하시다면 <laughs> 네, 시간 되시면 놀러와 주세요. 제가 이제 회사, 회사 소속으로는 미국에 들어오고 싶은 이제 다른 나라들 포함 특히 한국에 이제 좋은 기술들을 가지고 있는 스타트업들의 이제 미국 현지화를 돕는 그런, 그런 일을 이제 주로 하고 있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이게 사실은 저희 회사가 제가 들어오기 이전부터 활발히 하고 있었던 일인데 이제 제가 들어오면서 한국과 접점을 만들기가 조금 더 용이해졌으니까 좀 이쪽 비즈니스 쪽으로도 제가 직접적으로 뭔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걸 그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직은 너무 병아리지만. <laughs> 그래서 이 일 자체도 진짜 뿌듯한 일이고 어, 그 과정에서 좀 비즈니스도 많이 배우게 되는 것 같고 한국인으로서 밖에서 봤을 때는 좀 알기 어려운 진짜 리얼한 이 생태계를 볼 수 있는 게 저는 너무 재밌고 좋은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서로 연결되는 이런 경험들을 하면서 요즘 하루하루 흥미롭게 보내고 있어요. 좀 내가 어떤 역할을 진짜 할 수 있는 사람일까? 지금까지 좀 나한테 나도 모르게 무의식 중에 쌓여온 나의 경험들, 그런 것들과 내가 또 열심히 노력해온, 노력해서 쌓아온 능력치 이런 것들이 딱, 딱 좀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지점이면서 또 내가 열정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게 뭔지 요즘 많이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커리어적으로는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 이런 건 그냥 여러분들한테 근황 얘기하듯이 요즘 빠져있는 생각을 얘기하고 싶었어요. 그러면 저는 이번 주 영상을 편집하러 가보겠습니다. 이 편집이 약간 어떤 <laughs> 느낌이냐면 매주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그 여러분을 만나는 티켓을 얻기 위해 우다다다 편집이라는 노동을 하면 이제 여러분을 만날 수 있는 티켓을 얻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공원에 들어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저기 뭔가 애기들이랑 부모님들이 와가지고 놀이 학교처럼 하는 것도 있네요. 이게 센트럴파크에 좀 재밌는 프로그램이 많아요.
Hi, how are you? Hi, how are Good.
Hi, I'm good. How are you? I'm good.
Your name is, are you, please?
Uh, Nayun?
Nayun?
Yes.
<laughs> Do yoga in the sprinklers <laughs> because I was getting so hot.
That could be fun sometime.
<laughs>
We could run around.
I thought I did it one time.
Especially in summer.
Oh my God.
Yeah, we
Last
It's gonna be like...
could
year I did that once where I went in after. Yeah.
the real earth, you know.
Yeah.
Right.
Not with the rubber and the mat. Well, my mat's in here and stuff. You, you make that real Yeah.
I mean, without the mat, without the, I mean, skin to skin to to.
I, yes. My sit bones to my heels. So I'm just gonna inhale up the opposite leg. Shake it up. Staying in child's pose or taking that bow, placing those elbows down, really seeing you can press through the hands and through the feet. On your next exhalation, walk, step, or hopping to the front of the mat into that forward fold. Inhaling into the half lift.
저는 요가 끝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오늘 커피를 못 마셔가지고 얼른 가서 뭐 좀 먹고 커피를 마셔야겠어요. 너무 힐링됐어요. 오늘 안 더워가지고 중간중간 이렇게 바람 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